이번 시간에는 수변전설비 단선결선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 마지막에 제가 얘기 드렸던 것처럼 현장에 사용하고 있는 두 개 도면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20층짜리 오피스텔 도면인데, 자, 우리가 간이수전 설비라고 하게 되면 용량이 1000kVA 이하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럼 여러분들 설계에 대한 지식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1000kV다라고 하게 되면 수치적으로 좀 용량이 작은 게 아니냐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 우리가 설계할 때 한 세대당, 아파트로 따져볼게요. 한 세대당 들어가는 용량이 얼마냐면 3kW 정도가 돼요. 물론 전기 설비를 많이 사용하게 된 전전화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한 7kW까지 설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공용으로 사용하는 공용 부하를 뺀다 하더라도요, 최소 600kW까지는 세대 용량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우리가 한 세대당 3kW를 잡게 되면은 600kW짜리면 200세대를 우리가 만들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를 설계할 때도요, 뭐 일반적으로 한 300세대 또는 400세대까지가 간이수전 설비가 되고 그 이상이 돼야지만 정식 수전 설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에 대한 개념으로 우리가 설계 용량 또는 계약 전력을 좀 기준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오피스텔에 사용하는 변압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TRA반이라고 해서 계장 번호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 점선으로 표시가 된 게 바로 cubicle입니다. 자, cubicle이라는 건 폐쇄형 박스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장비 내부 고장에 의해서 뭐 권선간 단락사고라든가 지락사고가 만들어지게 되면 여기 엄청난 충격이 발생하겠죠. 그로 인해서 함체가 깨지면서 파편이 사방으로 비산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파편에 의해서 뭐 안전관리자에게 뭐 상해를 일으킨다든가 아니면 옆에 있는 장비를 가격을 해서 2차 사고로 확대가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장비별로 이런 폐쇄형 박스를 채우는 형태로 우리가 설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영역 표시들이 전부 다 cubicle이 될 것이고, 이 cubicle 안에 있는 내용물을 표기하기 위한 계장 번호를 이쪽에다가 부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변압기 A 판넬. 자, A 판넬 같은 경우에는 상가의 전등 전열이에요. 자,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지하 1층과 1층, 2층까지 상가동이 되겠죠? 그래서 상가동의 전등. 자, 전열은 콘센트 설비를 말합니다. 그래서 전등 전열에 200kW짜리 변압기를 설치했고요. 자, 뭐 primary 1차 층은 22,900, secondary는 380에 220으로 여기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글자가 뭐 작아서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TRB반이죠. 두 번째 변압기 반은 아파트에 들어가는 뭐 전등 전열로서 변압기 용량이 450kW로 잡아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TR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상가와 아파트에 들어가는 뭐 공용, 뭐 엘리베이터라든가 아니면 복도에 들어가는 등, 유도등 이런 것들이 있겠죠. 또 뭐 제연설비라든가 소방설비도 모두 다 이 공용부하로서 쓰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공용에 들어가는 전력을 300kW로 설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20층짜리 오피스텔인데 계약 전력이 얼마가 되냐면 뭐 200kW, 뭐 300kW, 그리고 500kW에다 450kW짜리가 되니까 뭐 950kW에 대한 계약 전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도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압기 전단까지 우리가 수전설비다 라고 했었고 변압기 밑에를 우리가 변전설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보시게 되면 from KEPCO 한전으로부터 전기를 3상 4선식에 22,900V로 수전받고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인입전주라고 표현된 걸 보니까요, 여기에 책임 분계점 COS가 달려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설명 다 드렸습니다. 사진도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우리가 가공선로와 지중선로가 만나는 개소에는 피뢰기를 설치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 피뢰기가 설치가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전기를 수전받아 오게 되면 이 케이블이 우리가 전기실로 들어가지겠죠. 그럼 전기실 쪽에는 인입개폐기와 접속이 될 건데, 자, 이런 인입개폐기, 뭐 MF, 피뢰기, 변압기들이 전부 다 cubicle 안에 들어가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인입개폐기 들어가는 판넬을 우리가 extra, extra high voltage 또는 super high voltage라고 해서 특별고압 일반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1보다는 요 ABCD에 대한 번호 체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고압 A반 같은 경우는 인입개폐기 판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간이수전 설비에 사용하는 인입개폐기는 ASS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근데 우리 현장에서 있는 상품명은요, ASS 말고도 AISS라는 제품이 있어요. 자, 이때 뭐 I는 뭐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고 이 ASS 타입이 인도화형이다. 인도화. 옥내에서 사용하는 제품이다 이런 개념이에요. 또는 뭐 시험식으로 말하게 되면 Air Insulated Sectionalizer Switch 이런 형태로도 읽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ASS다 하면 옥외형이 되는 거고요. AISS다. I는 인도화형이네. 그러니까 여기에 옥내형 타입이다라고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인입개폐기에 AISS가 들어가지고요. 여기에 AISS가 들어가지고요. 그리고 인입구 첫 단에는 피뢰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표준결선도에서 이 피뢰기 1차 측에 들어가는 disconnecting switch, 단로기는 생략할 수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실제 설계에서 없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판넬입니다. Extra high voltage 특고압 B반. 자, 우리가 특고압 2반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 cubicle에는 MOF가 들어가져 있어요. 자, MOF의 목적은 뭐였습니까? 한전용 계량기를 연결하기 위해서 설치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 안에는 PT와, 자, 여기 적혀져 있네요. MOF는 mold 타입이고요. 제가 대신 읽어보겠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자, PT와 CT가 들어가져 있다. PT는 13,202 110V로 down trans가 되는 거고, CT 전류는 20대 5, 1차에 20A가 들어가면 5A로 낮춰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MOF 1차 측에 파워 퓨즈를 설치해야 된다라고 또 설명을 드렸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MOF까지 오게 되면은요, 바로 변압기를 연결하면 돼요. 그래서 변압기가 지금 현재 3대가 달려져 있고, 변압기 1차 측, 변압기의 과부하를 방지하기 위해서 과부하 보호용으로 파워 퓨즈를 갖다 낍니다. 자, 물론 이때 퓨즈 용량이 작게 되면요, 파워 퓨즈가 아니라 COS를 설치해도 크게 문제는 되지가 않겠습니다. 자, 여기는 뭐 발전기실 generator가 달려져 있어요. 그래서 정전 시에는 auto start 시스템, 정전 시에는 자동으로 발전기가 돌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요. 요 밑에 가게 되니까 우리 발전기는 380 저압을 만들어내죠. 그러니까 저압용 차단기 ACB가 달려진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ACB가 있는데 이쪽에 보호계전기가 없어요. 자, 여기 비더 M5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제가 한번 볼게요. 동그라미는 이제 계측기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볼트, 암페어 메타. 자, 암메타. 그 다음에 W라고 하면은 유효 전력을 측정할 수 있는 전력계. 그 다음에 WH. 이거는 전력량계. F라고 하게 되면 주파수계. V라고 하게 되면 전압계. PF라고 쓰게 되면 power factor, 역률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계측기류만 되어 있지 보호계전기, protection relay가 안 달려 있어요. 왜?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지지난 시간이죠. 사진에서 보셨던 것처럼 ACB에는 OCR과 OCGR이 내장돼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with OCR, OCGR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스위치에 이렇게 스위치 차단기에 위아래로 이렇게 화살표 두 개가 되어 있어요. 이건 뭐냐면은 차단기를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plug in 타입, 인출이 가능한 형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런 것들이 인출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것들은. 근데 얘는 인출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서 ACB 1차 측에 PT가 달려져 있고요. ACB 2차 측에 CT가 달려져서 여기에는 디지털 메타기로 들어가져요. 그래서 전압과 전류를 넣어줘야 여기는 전압, 전류, 전력, 역률 이런 모든 것들을 계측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판넬명은 GCP라고 되어 있네요. 발전기 컨트롤 판넬, 발전기 제어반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전기 제어반에 보시게 되면 빨간 색깔로 제가 표현한 부분이 바로 이 발전기에 의해서 전기를 넣어주는 부분이에요. 다시 말해 비상부하가 되겠죠. 한전의 정전에 의해서 불시정전이라든가 건물 내 내부 사고에 의해서 차단기가 떨어져 정전이 만들어지게 된다 하더라도 전산설비라든가 소방설비 이런 중요 설비는 발전기에서 공급을 연속적으로 해줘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자, to A, low voltage 저압반 C 판넬로 보내주고 있다. 그래서 회로 번호로 A라고 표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소방 보존형 발전기 컨트롤이 달려 있어서 우리가 B와 C로 보내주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우리가 소방부하를 돌리자고 했더니 전기가 부족한, 용량이 부족한 거예요. 발전 용량이. 그럼 어떻게 돼요? 불필요한 전등이라든가 다른 설비들을 다 죽이더라도 소방 설비는 돌려줘야 되겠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소방 설비를 보존할 수 있게끔 일반 부하를 트립시킬 수 있는 회로 라인이 또 연결돼 있어요. 자, 이 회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전 설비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여기 LVC라고 적혀져 있는데 LVC는요, 아까 TRC 판넬에서 내려온 게 LVC 판넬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LVC에서 다음으로 내려가게 되면 LVC1, LVC2, 하나가 더 있었으면 LVC3 이렇게 번호에 대한 규칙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변압기로부터 내려왔으니까 저압용 차단기로 ACB가 들어가져 있죠. 그래서 ACB는 with 51/51G라고 적혀져 있는데 51은 OCR을 말하고요. 51G는 OCGR. 자, with 포함되어 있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PT와 CT를 통해서 우리가 이쪽에 디지털 메타기로 달려져 있고 이쪽에 보시면 3로 스위치처럼 돼가지고요. ATS가 달려져 있어요. 이거는 뭐 자동 절체 개폐기예요. 그러니까 ATS는요, 전원이 살아있는 쪽으로 자, 전원이 살아있는 쪽으로 스위치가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전으로부터 들어오는 전기를 우리가 A라고 부르고요. 비상용 발전기로부터 들어온 전원을 B라고 불러주고 있어요. 자, 여기 봐보세요. To GCP1. 그러니까 발전기 판넬에서 온 라인입니다. 회로번호는 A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부분이 바로 여기에요. 발전기로부터 온 요 A라인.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전기가요. TRC. TRC는 뭐예요? 상가와 아파트에는 공용 및 동력 설비가 되겠죠? 그래서 뭐 소방 설비나 이런 데 쪽에다 전기를 공급해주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전이 여기 A, 여기가 차단되게 되면 발전기가 오토 스타트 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발전기 전기가 들어가지게 되면 ATS라는 놈은 전기가 살아있는 쪽으로 자동으로 스위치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대신에 둘 다 전기가 살아있다. 그럼 당연히 한전 우선화 회로를 구축해야 되겠죠. 그래서 평상시에 한전 쪽을 지향하다가 한전이 죽고 발전 전원이 들어오게 되면 얘가 자동으로 넘어가지는 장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래에 있는 시스템을 보니까요. 이쪽에 MCCF, 자, 요것도 제가 전력 간선 때 설명을 했었죠. 그래서 motor control center 해서 전동기 제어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급배수 펌프 쪽으로 보내주는 건데 요건 파이어, 예, 소방용으로 사용하는 펌프들 쪽으로 가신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물을 공급해 스프링클러에 의해서 화재를 진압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설비입니다. 자, 하지만 요 밑에 쪽에 가다 보니까 GCP 판넬에서 B로 왔었어요. 차단기와 연결되어 있죠. 이건 아까 뭐였어요? 소방설비에 대한 용량이 부족하게 되면 불필요한 등기구는 죽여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를 차단기를 떨어뜨릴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도 보니까요. 여기 GCP에서 여기 발전기에서 와가지고요. 소방용 전동기 판넬로도 보내지지만 이렇게도 전기가 모두 들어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쪽 보니까 MCCW, 자, 여기는 급수 펌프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비상용 엘리베이터, 그 다음에 비상용 조명, 예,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중요 부하가 들어가져 있어요. 자, 근데 여기는 뭐 불필요하다 싶으면은 상황에 따라서 끊어줄 수 있게끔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변압기 A와 변압기 B로부터 들어가지게 되는 상가라든가 아파트에 들어가는 일반 부하들, 일반 부하는 조명이나 전열 설비를 말하게 되겠죠. 그래서 라인을 보게 되면요. 지금 딱 봐도 두 개가 똑같죠? 똑같습니다. 자, 첫 번째 라인은 우리가 상가동이라고 그랬어. 상가동.
해서 여기 분기되는 차단기는 MCCB를 갖다 써요. MCCB. 그래가지고 여기를 보다 보니까 GL ground level 1M은 1층, 2M은 2층, B1은 지하 1층이 되겠죠. 그래서 상가의 지하 1층과 건물 1, 2층의 전원을 공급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쪽에 보다 보니까요, MCCB 뒤에 이렇게 생겨진 게 있어요. 자, 이게 뭐냐면 ZCT입니다. ZCT. ZCT 우리가 누설전류 점검 요령 때 설명했던 부분이죠. 영상변류기다라고 했습니다. 자, 영상변류기는 뭐였어요? 우리가 차전류를 통해 가지고 누설전류를 감지하는 장치다라고 앞에서 설명했었어요. 쉽게 말해 여기가 3상 4선식이잖아요. 3상 4선식을 이런 원통형 코어에다가 네 가닥을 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럼 네 가닥을 집어넣었을 때 이 코어에 순환되는 자속파에는 차전류에 의한 누설전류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진 또는 여기서 검출된 누설전류를 ELD에다 보내주게 되는 거예요. ELD. Electric Leakage Detector, 누전 경보기죠. 그러니까 차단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경보를 울려주게 될 것이다. 어느 라인에서 누전이 생겼는지. 여기 OCCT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회로망이 접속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이제 아파트 동이죠. 그렇기 때문에 3층부터 5층까지 전기는 얘가 첫 번째 차단기가 하고 있고요. 6층부터 8층까지는 두 번째 차단기, 3개 층씩 놓여진 것 같아요. 9층부터 11층, 12층부터 14층, 15층부터 17층, 18층, 19층, 20층 해서 총 20층으로 만들어진 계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여기 말고도 이 안에 세부적인 숫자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저희가 본 강의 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물론 이런 CT 용량이라든가 콘덴서 용량, 그 다음에 CT에 대한 용량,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우리가 시험에 보는 요소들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술 계산을 하셔가지고 여기에는 적합한 용량들을 다 설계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평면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도는 전기실이 있고요. 이게 안으로 들어가지겠죠? 전기실 안에 또다시 발전기실이 있어요. 그래서 발전기실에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에 디젤 발전기가 놓여져 있고요. 디젤 발전기 앞에 발전기 컨트롤 판넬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양쪽으로 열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판넬에서 도어가 앞으로만 개방되면 분전반이라고 했었고, 지금처럼 이렇게 양쪽으로 열리게 되면 배전반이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디젤 발전기가 연료를 연소시켜서 발전시키려고 하게 되면 산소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쪽에 급기구와 배기구, 급배기관이 이렇게 놓여진 거를 알 수가 있어요.
만약에 급기가 안 되면 산소 공급이 안 되다 보니까 불완전 연소가 되는 거예요. 발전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급배기 시스템도 구축을 해야 됩니다. 자, 전기실에 보게 되니까 우리가 high voltage라고 되어 있지만 아까 전에 extra high voltage 이렇게 표현했었죠. 그래서 A 판넬은 인입 개폐기로 AISS가 들어가지게 되는 거고 B 판넬은 아까 MOF 판넬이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변압기는 3개, 뭐 상가동, 아파트동, 그 다음에 공용 라인으로 이렇게 전기를 이용했었고요. 자, A 변압기로부터 우리가 저압 A 판넬로 받아왔었고 B 변압기로 저압 B 판넬로 받아왔었고 C 변압기로 C에 대한 부분을 전기를 공급했었습니다. 자, 이건 기둥이죠, 기둥. 그래가지고 우리가 전기실에 딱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열반으로 놓여진 거예요. 그래서 고압 판넬, 저압 판넬 이렇게 우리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용량이 작게 되면요, 이 고압 판넬과 저압 판넬이 한 열로 이렇게 구성된 개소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대형 수전 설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건 뭐 디테일하게 보지 마시고요. 그냥 전반적인 흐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판넬이 ALTS 판넬이에요. 자, ALTS 판넬은 우리가 두 개의 변전소를 계약합니다. 뭐 한전에서 계약 전력을 잡을 때 두 개의 변전소 개소의 전기를 공급받는 거예요. 그래서 주 변전소, 예비 변전소. 자, 이건 뭐냐면 한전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비변전소로 전기를 공급받게끔 하기 위해서 설치해놨습니다. 그래서 평상시는 우리가 ATS. 자, ATS 개념과 마찬가지로 평상시에는 주 변전소 전기를 받아와요. 그러니까 여긴 스위치가 닫혀 있고 스위치 열려 있겠죠. 그러다가 A 변전소의 전기가 끊어졌다. 그러면 이제 A 개폐기를 개방시키고 B 개폐기를 닫아 예비 변전소의 전기를 공급받는 형태에 대한 자동 절취 장치를 우리가 ALTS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ALTS는 두 개의 변전소에서 선택 스위치라는 거고요. ATS는 아까 뭐였어요? ATS 같은 경우에는 자, ATS 같은 경우에는 한전 전원과 발전 전원, 우리 건물 내부에 있는 자가용 발전기에 의해서 전원을 선택하는 스위치가 ATS죠. 우리가 전기를 공부하고 많은 교과서를 보다 보면요, ALTS하고요, ALTS하고 ATS가 같은 것처럼 표현을 해놨어요. 물론 동작 관계는 똑같습니다. 하지만 설치 개소가 다르죠. 인입구 첫 단에 들어가면 ALTS, 말단 쪽에 한전 라인과 비상발전기 라인을 선택하게 되면 ATS가 되는 거예요. 예, 헷갈리지 마시고요.
자, 두 번째 판넬이 바로 인입개폐기 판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정식 수전 설비에서는 LBS를 사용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여기에 피레기까지 달려져 있고요. 세 번째 판넬에서는 MOF반이 들어가져 있고요. 전력양계가 되겠죠. 네 번째 판넬에서는 파워 퓨즈만 들어가져 있습니다. 파워 퓨즈와 PT만. 그리고 다섯 번째 판넬에서는 인출이 가능한 VCB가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VCB에 지팜이 들어가져 있죠. 자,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지팜은 LS 일렉트릭에서 만들어진 디지털 보호계전기죠. 보호계전기. 그러다 보니까 이 보호계전기에 전류 요소도 받아와야 되고 전압 요소도 받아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CT와 PT가 달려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또다시 메인 VCB가 있으면요. 이쪽에다 sub VCB가 또 달려 있어요. 그래서 sub VCB가 뭐 하나, 둘, 셋, 네 개가 달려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뭐 여러 가지 목적으로 또 구분이 되겠죠? 자, 발전기도 마찬가지로요. 발전기도 ACB가 닫혀야 전원을 공급하게 되는데 전원을 공급하는 개소가 비상발전기에 의해서 전원을 공급하는 개소가 A, B, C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발전 전원 A, B, C 부하를 보도록 할까요? 그럼 한전 전원과 발전 전원 사이에는 우리가 ATS가 들어가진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ATS에서 공급되는 A라인은 비상용 조명, 비상전열, 전기실. 자, 우리가 정전이 발생하면 전기실 쪽에서 전원을 공급하기 위한 작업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전기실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전기와 그 다음에 비상조명 쪽 라인에다 전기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자, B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유도등, 그 다음에 소방 동력, 펌프들 말하는 거죠. 뭐 제연 설비가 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비상용 엘리베이터. 자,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전산 시스템 쪽으로 들어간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자, 변압기들이 이렇게 들어와진 상태에서 자, ACB 밑에 MCCB, 그 다음에 부하, MCCB 부하. 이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회로도와 똑같아요. 근데 이거 차이가 나는 게 뭐가 있냐면 이 파랑 색깔 라인입니다. 파랑 색깔. 자, 파랑 색깔은 우리가 휴지 상태에 대한 변압기예요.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사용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계약 전력을 잡을 때 이 세 개만 가지고 계약 전력을 잡습니다. 자, 우리 전기 요금이라는 거는 계약 전력. 자, 계약 전력에 따른 기본 요금이 있어요. 기본 요금. 그 다음에 전력 양계에서 들어가진 사용 요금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계약 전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기본 요금이 올라가져요. 그 상태에서 우리가 전력 양계에 측정된 요금을 더해가지고 전기요금이 계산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약 전력을 최대한 낮춰줘야지만 전기요금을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휴지 상태로 두고 있다가, 자, 그럼 이 휴지 변압기를 왜 사용하냐?
자, 현재 라인에 보시면 파란 색깔로 쭉 그어져 있죠? 해서 두 개에 대한 차단기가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 interlock이다 라고 적혀져 있어요. interlock이라는 거는 둘 중에 하나만 동작하는 거예요. 나중에 우리가 본 강의 때 자세하게 회로도로 설명드리겠지만은 하나가 들어갔을 때 하나가 못 들어가게끔 강제 차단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는 변압기에 문제가 생겼다. 그럼 얘를 유지보수해야 되겠죠? 유지보수라든가 교체 또는 검사를 해줘야 돼요. 그럼 얘를 보수할 때까지는 밑에가 정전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압기에 이상 징후가 발견됐다. 뭐 소음, 냄새, 진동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 이상 징후가 발견되게 되면 우선 변압기를 죽여요. 위에 있는 V10을 내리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A12를 차단시키고요. 여기 위쪽에 휴지 상태에 있는 변압기 V12를 닫아요. 온시켜요. 그리고 여기 얘를 집어넣으면 전기가 쭉 공급이 될 겁니다. 그 상태에서 제가 여기를 차단시킨 상태니까 얘를 투입할 수가 있겠죠. 자, interlock이란 건 뭐였어요? 둘 중에 하나만 들어갈 수 있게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끊어줘야지 얘를 집어넣을 수가 있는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얘를 넣어서 휴지 변압기를 이용해 전원을 공급해 쓰고 있다가 보수가 완료가 되고 나면 어떻게 돼요? 휴지 변압기를 다시 죽여요. 그리고 본 변압기에 의해서 전기를 공급하는 형태로 우리가 관리적인 측면에서 전기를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물론 이런 설비뿐만 아니라 뭐 UPS라든가 아니면 뭐 타이 ACB라든가 설비 시스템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런 기초 강의에서 이런 모든 것들은 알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전반적인 시스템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큰 아웃라인까지만 보는 걸로 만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기초 강의는 총 27개 편으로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근데 제가 기초 강의라고 했지만 들으신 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기술적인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내용이 복잡한 부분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전기를 공부하시려면은 제가 설명했던 이 27개 강의를 모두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 자, 물론 이런 내용을 모른다 하더라도 자격증 합격하는 거에는 크게 차이는 없겠지만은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이 자격증을 취득한다는 건 뭐예요? 현장에서 전기 설비를 관리하기 위한 그러한 기법들을 배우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현장에 대한 내용 자체를 모른 상태에서 그냥 공부하시다 보면은 정말 이게 뭐라고 할까요? 뜬구름 잡는다고 할까요? 이 모든 내용 자체가 하나로 결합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 따로 저것 따로 따로 이렇게 따로따로 만들어져요. 도면으로 따지게 되면 여기 SPD까지 또 반가운 이름이 있네요. SPD까지. 그러니까 SPD는 따로 배우고 차단기 따로 배우고 변압기 따로 배우고 이게 따로 국밥처럼 돼버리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전반적인 시스템을 배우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아, 이 전체 계통도에서 이 부분을 우리가 학습하게 되는 거구나 라고 해서 체계를 잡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격증을 공부하실 때 여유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제가 준비한 이 27개 강의를 모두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해서 초반부 한 14강까지죠. 14강까지 해서 우리가 직류와 교류에 대한 차이, 그 다음에 교류를 어떻게 표시할 것이냐, 그 다음에 삼상 변압기를 왜 사용하느냐, 삼상을 왜 쓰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발전 설비부터 우리 수용가까지 들어오는 전력 계통 라인까지 설명을 드렸었고, 그 다음 우리가 안전에 대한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우리가 접지 시스템이라든가 아니면 보호계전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세부적인 조항들도 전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쭉 들으시고요. 들으시고 물론 너무 전문적인 부분이 많다 보니까 한 번 들었을 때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요. 왜? 여러분들이 단어에 대한 정립이 안 됐거든요. 그럼 단어 정립이 안 됐다는 얘기는 들을 땐 이해가 돼요. 하지만 듣고 난 다음에는 기억이 안 나는 겁니다. 왜? 용어 자체를 기억하지 못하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를 못하고 또는 기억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었다라고 하게 되면 조금 힘들고 지겹다 하더라도 그 강의를 찾아가셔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15강을 잘 모르겠다. 그럼 그 부분을 두 번, 세 번, 자, 두 번, 세 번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는 부분까지 반복해서 수업을 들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기초 강의 모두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이 자격증 취득이라든가 아니면 현장에 나가서 근무를 하실 때 제가 준비했던 이 강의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모든 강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